안녕하세요. 발빠른 시황의 이석우입니다. 오늘 양대 시장 모두 상승 마감했습니다. 특히 코스피 지수는 사상 최고치 뭐 영 점 이 퍼센트 올랐다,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제 매물이 없는 권역으로 들어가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예, 상승 추세 여전히 이어나가고 있다라는 그 자체, 여전히 투자는 할만하다라는 쪽에 초점을 맞춰서 보는 것이 많을 것 같네요. 수급 동향에서 연기금의 매수가 거래소에서 들어오면서 외국인 기관 모두 매도지만 연기금이 어느 정도 밑바탕 저변에서 매수를 해주니까 지수는 최소한 떨어지지는 않는다. 이런 개념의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특징주 궁금해하는 종목 한 종목씩 살펴보겠습니다. 어우, 쌍방울이 오늘 상한가 완전 굳혔습니다. 쌍방울 어제 말씀드렸었죠. 예, 오늘 한번 더 올라가서 출발할 텐데 이익 실현 관점으로 보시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했는데 상한가까지 굳혀버렸네요. 뭐 이렇게 되면은 글쎄요, 세력주로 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 세력이 제대로 붙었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상한가가 아니면 이라는 전제를 붙였었죠. 오늘 상한가가 아니라면, 근데 상한가 붙여버렸어요. 근데 그 이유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나온 것이 있어요. 과연 쌍방울이 이렇게 급등할 요인이 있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알아보면은요. 이스타항공, 쌍방울 같은 경우에는 좀 자회사가 많이 있죠. 관련 기업들이요. 광림, 여기 보면은요. 광림, 미래산업, 아이오케이, 이 계열사예요, 다. 그래서 이스타항공을 참여를 했는데 여기에서 보면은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요건이 충분히 있다라는 시장의 반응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쌍방울 그룹 내에서도 유동성, 즉 현금이 아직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거 투자 개념으로 보면은 지금 이 이스타항공, 항공 쪽에 투자를 해서 엔터 쪽에서는 아이오케이, 엔터 기업이에요. 예, 콘텐츠와 연관돼서 또 여행 관련 새로운 시너지 효과를 노릴 수 있다라는 쪽에 점수를 시장이 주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완전 세력주로 지금부터는 보셔야 됩니다. 세력주로. 상한가가 무너진다면 그때 매도 관점으로 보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고, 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종목으로 카카오 많이 궁금해 하시네요. 과연 카카오 오늘도 일 점 사 퍼센트 상승 마감합니다. NAVER는 떨어졌는데 카카오는 일 점 사 퍼센트 상승했어. 그런, 그러면서 시가총액에서요, NAVER를 누르고 시총 삼 위로 올라섰어요. NAVER가 훨씬 더 클 것 같죠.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카카오가 점수는 더 주고 싶어요. 아직도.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이에 대한 부분, 아, 뉴스가 하나 제대로 나온 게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었던 부분과 거의 비슷한 맥락인데요. NAVER, 돈이 되는 사업 쪽으로 집중을 했어요. 그리고 자회사 상장을 계속하면서 자기 가치를 계속 올려왔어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NAVER와 카카오, 이 주가 과거에는 세 배가 더 컸거든요, NAVER가. 그런데 그걸 줄여서 이제 역전 현상까지 나왔다는 부분. NAVER도 근데 향후 플랫폼 사업에서 주주 가치 제고하고 하는 뭐 웹툰, financial 이쪽 아이피오를 적극 추진을 한다면 다시 재역전할 수도 있다라는 부분, 그걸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예, 상, 상장 이슈가 있고요. 지속적으로 돈이 되는 사업 쪽에 집중을 하고 있다라는 점에 점수를 아직도 주고 있다라는 점 생각을 하면은 예, 아직 더 여유가 있어 보입니다. 다만 오늘 보면은요, 어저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위로 쫓아, 이제부터는 위로 쫓아잡을 필요는 없어요. 예, 조정 충분히 주니까요. 조정 시 분할로 조금씩 분할로 매수해볼까? 이 정도 생각해 보시고요. 예, 상대적으로 덜 오른 NAVER, 예, 오늘 뭐 보합선에서 마감을 했는데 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NAVER가 카카오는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NAVER가 이 고점 사십만 원 넘어서는 이 고점 왔을 때 오히려 카카오도 고점을 줄 수가 있습니다. 얘는 NAVER는 저항대에 들어서는 상태에서 매물을 맞을 거고, 카카오는 같은 맥락의 부담, 가격 부담이 생기면서 좀 비중 줄이는 타이밍으로 보시는 것이 어떨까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 꼭 기억하셔서 매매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또 화두가 되었었던 종목이죠. HMM. 드디어 나올 것이 나왔습니다. 바로 이 부분인데요. 이동걸 산은 회장이죠. HMM 십이 전환할 거다 라는 부분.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번 달 말이거든요. 그럼으로 인해서 과연 이 십이 전환 물량에 대한 부분, overhang 이슈죠. 물량 부담이 있어요. 결국에는 HMM이 뚫고 못 올라가는 부분이 여기에 있었던 겁니다. 자, 주가 한번 보시죠. 사만 원과 오만 원 사이에 박스권 안에서 놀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 물론 해상 운임, 컨테이너선 운임이 어, 계속 올라가고 좋아요. 실적 좋아요. 근데 그에 앞서는 것이 수급, 수급 부분이에요. 수급 부담이 있다면, 물량 부담이 있다면 그것이 해소하기 전까지는 움직이기가 쉽지 않거든요. 즉, 실적이 좋으니까 향후에도 더 좋을 거니까 라는 부-, 긍정적인 부분, 사만 원 정도 선에서는 매수가 들어갈 거다. 이런 주체들이 있는 거고요. 다만 오만 원 선 가까이 오면은 야, 이거 수급 부담이 있는데 걔네들 나오면은 물량 때릴 텐데, 이런 부담감이 또 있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한번 보시는 것이 맞을 것 같고요. 더불어서 팬오션 같은 경우에는 벌크선 관련주라 했죠. 벌크선, 즉 석탄이라든가 곡식 이런 류의 원자재, 오히려 이 비디아이 지수가 최근 갑자기 또 올라서는 거 보면은 팬오션 쪽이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판단으로 같은 맥락의 의견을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특징주로 SK이노베이션이 갑자기 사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합니다. 이러면서 엘지화학 하락했지만 나름대로 선방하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차전지 상승의 원인을 제공했는데요. 오늘 나온 뉴스가 요겁니다. 기관에서 SK이노베이션 배터리 사업 가치 현저한 저평가, 요거 내용 잠깐만 보시죠. 그러면서 목표가는 사십만 원. 그러면은 지금 이십팔만 원 수준이었으니까요. 한 사십 퍼센트 가까이, 삼, 한 삼십오 퍼센트 넘게 예, 추가 상승 가능하다라는 거죠. 지금 이십팔만 팔천오백 원입니다. 종가가. 현재 주가에 반영된 배터리 사업 가치는 육조 원이에요. 육조 원. 왜? 나머지 사업 분야는 정유 부분이라는 거죠. 정유 부분을 떼고 보니까 육조 원 정도밖에 안 되네. 이러한 부분. 에너지 솔루션, 즉 엘지화학에서의 이차전지 값어치는 사십오조 원이나 되는데 이거 너무한 거죠. 시장 점유율이 삼십오 퍼센트 대 십 퍼센트거든요. 거기다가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포드를 잡았죠. 미국에서. 그런 점에서 놓고 보면은 앞으로 이차전지에 대한 성장성 점수를 더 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적정 주가 사십오만 원까지도 갈 수 있다. 사십만 원 얘기를 하지만 제대로 된 평가를 한다면 디스카운트 적정 주가는 사십오만 원이다. 어, 그러면 얼마입니까? 이 부분 참고하셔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 점에서 삼성 에스디아이까지 한번 보죠. 이제 바닥권 탈피고요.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긴 박스권 횡보를 오늘 종가상 완전히 돌파를 했어요. 종가상. 그죠? 박스권 이제 돌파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좀 쉬더라도 다시 올라갈 여력 충분하다라는 쪽으로 접근해서 긍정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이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대한전선과 두산중공업 이 두 종목, 두 종목 신주도주라고 할 수가 있죠. 예, 오월 달부터 유월 달에 걸친 시장의 주도력을 가진 아주 예, 주도주였는데 대한전선 궁금해 많이 하시죠. 두산중공업도 그렇고요. 오늘 대한전선이 먼저 칠 퍼센트 상승합니다. 두산, 대한전선, 주가도 이에스지도 껑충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요. 이에스지 앞으로 뭐 외국인이라든가 기관, 특히 연기금의 주가 회사 평가에서 이에스지가 점수를 많이 준다라고 하죠. 거기에서 두산그룹과 대한전선 좀 점수를 많이 준다, 이런 정도 평가인데요. 이것 때문에 오른 거는 아니고요. 일단 이렇습니다. 주가가 상승을 했고요. 뭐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조정을 줍니다. 예, 그런데 애매할 수도 있겠지만 상승폭 어느 정도 만회하는 수준에서 지지력을 갖죠. 여기에서 다시 한번 뭐 삼천 원 선 가까이 올 수는 있겠지만 반등 영역에 있을 수 있다라는 부분, 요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 같은 맥락으로 보시죠. 최근 아래 꼬리를 계속 단다라는 점에서 아, 바닥은 잡았다라는 쪽으로 최근에 이렇게 급등했으니까 당연한 조정이 있을 수 있는 거고요. 제가 생각했었던 부분보다 조금 더 한 오 퍼센트 정도 더 밀리기는 했지만 자리를 잡으면서 어느 정도 반등의 영역에 들어서지 않았나라는 판단입니다. 이 부분 역시 두산중공업과 대한전선 두 종목, 그리고 이에 따르는 다른 종목들이 있죠. 한전기술이라든가 이러한 종목군의 매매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발빠른 시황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